플도저.
제가 해바라기 꽃다발 들고 왔어요. 왜냐하면 해바라기 꽃다발을 만들어서 집에 갖고 왔는데, 근데 오늘 갑자기 우리 집에 손님이 온대요. 해바라기로 한번 centerpiece를 만들어 보기로 할게요. 그래서 사각형에 제가 오늘 화기 준비를 했고요. 꽃다발 과감하게 가위로 커트 <laughs> 끝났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쓰여졌던 금꽁나무랑 오이풀이랑 그 다음에 해바라기랑 피토스포름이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종류별로 나눠 놔야지 어, 어떻게 내가 쓸 것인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안에다가 작게도 만들 수 있지만 이렇게 라인이 나오게도 만들 수가 있고요. 어, 해바라기 두 개 정도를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terracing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전문 용어로 계단식이죠. 이렇게 한번 어, 꽂아 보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고 그래서 여기서 한 배 정도 어, 사선으로 네, 중심에다가 하나 이렇게 꽂고요. 아, 똑같은 길이로 같이 대각선으로 한번 이렇게, 그 다음에 중심에 네, 이렇게 꽂아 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보다 조금 아래로 아래로 하나를 딱 낮게 이렇게, 네, 이렇게 깊이감 있게, 네, 이렇게 아, 요 아래쪽에 여기다가 하나 이렇게 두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여기에다가 영춘화를 같이, 네, 칼이 어려우시면 가위로 커팅 하셔서 이쪽 편으로도 연결을 이렇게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춘화를 커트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하셔야지 뭐가 가려져요? 플로럴 폼이 가려져요. 해바라기가 잎이 없지만 영춘화의 잎으로 해바라기의 잎처럼 화기의 바깥으로 이렇게 꼽아주세요. 안쪽에 이제 보여지는 플로럴 폼 같은 경우에는 피토스포름으로 그린으로 플로럴 폼을 가려주시는 거죠. 그런 다음에 금꽁나무 이렇게 연결해서 어때요? 너무 예쁘죠? 여기서 오이풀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지저분해져요. 액센트로 금꽁나무의 꽃이 없는 곳으로, 해바라기라고 하는 꽃은 이렇게 동글동글한 것이 되게 존재감이 있기 때문에 수평형 네, centerpiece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플도저.